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해주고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바로 어, 어떤 거냐? 이거요. 아, 장난이고요. 어, 네, 맞습니다. 바로 바로 댓글 부탁합니다. <laughs> 댓글 부탁하고요. 댓글에 어, 갖고 싶은 거, 뭐 유기용 카드 갖고 싶은 거, 아니면 뭐 마술도구 갖고 싶은 거 댓글 적어주세요. 그리고 띠보시의 남군을 선물로 보내겠습니다. 배달로. 그러면 언제냐? 한 이십육 일 열한 시, 열한 시 오십오 분에 해볼 거예요. 그러면 그 갖고 알람을 부탁합니다. 댓글도 해주고요. 조, 구독 해주고요. 조, 좋아요도 해주세요. 뭐 시, 싫으면 이거, 이거 해주고요. 아니면 좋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꾹꾹 보여주세요. 쭉 쭉쭉 <laughs> 좋아티비 좋아티비. 아니, 나는 좋아가 좋아 아니고 난 뚜지가 좋아요. 근데 하지만 뚜지가 좋아하고 어 좋아 좋아하고 뚜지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또 좋아하는 거 바로 사랑이도 다 좋아하고 별난 가족 그 좋아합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한 개 좋아하는 거 있는데, 아, 윤희가 귀여워요. 윤희가. 근데 유튜버하고 사람이랑 나랑 비, 비밀 해주세요. 알겠죠? 마술사하고 비밀. 네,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마술 공연 해볼 거예요. 마술 공연 준비해볼 거예요. 근데 어디는 하나 너희 절에서 선물로 같이 해볼 거예요. 그러면 네. 포켓몬빵은 사왔는데, 하지만 포켓몬빵 아니고 그 두 개 먹었습니다. 그 포켓몬빵은 여기 이따가 밤에 먹으라고 좀 한 개 준비했고요. 아, 근데 포켓몬빵은 아, 아까 영상 두 개 했어요. 그 초록색, 예, 그걸 사왔습니다. 그냥 아, 그냥 찌부치만 공개해 볼 거예요. 자, 이 찌부치는 어떤 거냐? 이 안에 레, 레점? 매점인가? 찌부치가 매, 매점? 매점이 아니고 뭐, 뭐라 하자. 레점? 예. 그 안에 여러 가지 있는데, 찌, 포켓몬이 찌부치, 찌부치리 이렇게 몰아요. 그러니까 한번 찢어버려야 돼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거냐? 찌부치를 어? 양, 양념염 뽑았습니다. 우와! 우와! 양념염 뽑았어요. 어머머머머머. 그럼 이거 볼까요? 고구마 깨네. 그러면, 아유, 이거 볼까요? 다 몰라요. 근데 나를, 오! 괴정문, 개정문을 뽑았습니다. 어, 좋아요. 아람. 고조, 아람. 아니, <laughs> 고조, 좋아요. 부탁하고요. 아람도 부탁합니다. 아람도 부탁하고요. 아, 제가 유튜브 또 하나만 해볼 거예요. 이따가 이제 잘 때 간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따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여러분 사랑해요. 심장 똥똥. 네네네.